매운 맛에 지존. 너무 기대되는 멘트. 그러니까 맵게 해주세요. 많이 맵게. <laughs> 와. 음. 음. 이거는 제 입맛이 이상한 거라고 할게요. 근데 맛있어요. 제가 오늘 추천해주신 데 왔는데요 여기가 되게 매운 오징어 전문점이래요 그래서 고통스럽게 매운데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너무 기대돼요 여기 캡사이신이 안 들어가고 고춧가루 매운 걸로만 매운맛을 낸다고 하셔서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우리집 팔당 닭발인데 오징어가 되게 유명하대요 매운 걸로 매운맛의 지존 너무 기대되는 멘트 분모자 당면 추가해서 매운 오징어 하나랑 감자전 하나랑 얼큰 칼국수, 그 다음에 콜라 하나 주세요. 그러니까 맵게 해주세요. 많이 맵게. 아, 안녕하세요. 어, 저 피곤한 거 어떻게 하세요? 또 이게 또 먹으면 힘이 나거, 나긴 하거든요? 제가 여기 후기를 봤는데 칼국수 면을 여기 뭐냐 소스에 이렇게 섞어 먹는 게 그렇게 맛있대요. 매운 거. 쓰릴 때도 있는데 별로 막 엄청 아픈 적은 없어요. 약간 그속 쓰림보다 매운 걸 좋아함이 약간 더 약간 이렇게 크다 해야 되나? 아 기대돼요. 아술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시도를 안 해봤어요. 감사합니다. <목소리> 냄새가 오 맛있는 해물 냄새. 뭐 양도 많아 보여요. 우와 엄청 얇아. 냄새 완전 좋아. 저 아마 이거 더 시킬 것 같아요 감자. 미리 예고. 와, 국물 진짜 많아. 이게 면 사리를 여기 소스에 이렇게 뭐냐, 비벼서 먹으면 진짜 맛있대요. 비빔 칼국수? 피곤한데, 너무 약간, 지금 약간 텐션이 약간 없었어요. 우와. 제 얼굴만 하죠? 그렇다고 해주세요. 우와. 천천히 먹겠습니다. 우와 분모자는 주실 거예요. 이거는 제 입맛이 이상한 거라고 할게요. 근데 맛있어요. 오징어 그 양념에 그 해물맛이 엄청 나요. 음! 맛있다. 저는 솔직히 불닭이랑 엽떡이 똑같이 느껴져서 뭐라고 말하기가 그냥. 맛있는 오징어 볶음. 후추 맛이 좀 많이 나요. 음. 먹어보신 분들이 다 이거를 완전 극찬하시더라고요. 오, 맛있다. 맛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좀 매웠으면 좋았겠지만 그래도 맛있어요. 진짜 얇다. 저는 이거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 떡이 아니라 분모자예요, 여러분. 이게 소스가 좀 배어야 되니까, 얘는 나중에 먹고... 보통 오징어볶음, 잘못 먹으면 뭔가... 떡볶이 소스에 절인... 엄청 단 그런 느낌이 나는데, 이거는 소스 자체 그... 해물맛이 가득하네요. 야채도 군내 안 나고 엄청 아삭하다! 음! 오, 이거 맛있다. 분모자 넣어 먹으니까. 저 감자점 하나만 드세요 되죠? 네. 얘가 약간 메인처럼 배부르진 않아요. 얇아요. 어, 근데 네, 맛있어요. 해물맛이 엄청나요. 이거 약간 멸치 칼국수, 그냥 딱그 맛이에요. 감자도 맛있다. 떡볶이는 아닌데, 제가 오징어에 분모자 당면을 추가했어요. 적당하게 달아서 맛있다. 전 사실 이런 게에키스라고 생각해요. 이거 약간 납작 만두 느낌 나지 않아요? 음. 사장님, 저 감자전 하나만 더 주세요. 그냥 감자전이라기보다 여기 소스에 먹으니까 맛있어요. 죄송해요. 다른 걸로 끝나가지고. 아, 제가 그런 걸못 보겠어요. 자, 칼국수입니다. 음. 저 복, 아니, 볶음밥이 없어요, 네. 여러분. 주먹밥 시킬게요. 저 콜라 하나랑요, 네. 주먹밥 하나만. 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양이 많아요, 맞아요. 아, 목맥혀. 마음왜 항상 마지막에 메인으로 안 끝나는 것인가. 음. 저좀 재밌게 해야 되는데. 이게 반장이거든요? 엄청 크죠? 뭔가 그 기름기 고소한 게전 좋아요. 음, 어, 이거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다. 음, 음! 그전 여기 양파 들어있는 건 지금 알았어요. 약간 느껴지지 않게 간간이 있어요. 맛있다. 소화 안 돼서 소화제 먹은 적은 없는데 대창 먹고 진짜 힘들었어요. 그거 먹고 미치만두 먹으러 갔거든요. 한 며칠 뒤에 그러니까 괜찮아졌어요. 나중에 로또 되면, 킹크랩? 킹크랩이 약간 개맛살 나는 건가? 엄청 큰 개맛살? 음! 자, 오늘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좀 재밌게 못한것 같아서. 근데 맛은 진짜 있었어요. 여러분들도 다음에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잘 먹었습니다.